반갑습니다. 엽성좋은 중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키는 한 8cm 그 정도 됩니다. 잎 넓이는 이쪽이 한 0.67cm 정도 되는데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. 극황색으로 나와서 아주 난초가 잘 배양해 보시면은 좀 재미가 있을 그런 난초입니다. 벌브도 뿌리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연결해 있고 뿌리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내려 있습니다. 뭐 그런 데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난이 이 난은 육질도 조금 있으면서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한번 잘 배양해 보시면은 좋은 종자목이 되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전에 우리 산에 다니다 보면은 제가 중투를 좀 많이 캐봤는데, 이제 중투가 이리 발색이 되는 중투가 있고, 그럼 선천적으로 올라와 가지고 가을이나 이럴 때도 이제 온도차가 좀 많이 나면 극황색으로 가는 개체도 있고, 또 후발 개체도 있고 후천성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런 난들은 선천적으로 쫙 올라와서 색이 싹 가을 되면 이제 극황색으로 변하는 아주 그런 종자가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. 청대비도 무늬가 좋다 보니까 청대비도 아주 좋습니다. 뭐 이렇게 보면 육질도 조금 있는 것처럼 뭐 느낌도 있을 겁니다. 잘 배양해 보시면은 재미있을 난초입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튼튼한 뿌리들이 잘 내려졌습니다. 내년에도 멋진 새나 올릴 것으로 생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